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새벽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의 열심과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계속 창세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는 창세기 10장에 기록되어 있는 족보를 통해서 홍수 심판 이후에 겨우 8명만 남았던 노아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번성하는 과정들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다시금 이 땅에 사람들이 번성해가는 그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을 정말로 잘 섬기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잘 세워가는 일들이 잘 이렇게 일어나면 참 좋을 텐데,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러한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창세기 3장에서 죄로 인하여 에덴 동산의 평화가 깨어졌던 것처럼 홍수 이후에 찾아왔던 평화가 다시금 사람의 죄성으로 인해서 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사실 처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에덴을 만드셨을 때에 사람은 그 속에서 죄를 짓고 타락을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벨과 셋을 통해서 예배하는 자, 예배자의 계보를 이어가시지만 가인의 후손들은 온 땅을 죄로 물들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온 땅을 심판하시고 노아를 통하여 세상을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셨는데, 이쯤 되면 사람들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2절을 보니까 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동쪽으로 가다가 시날 평지를 만납니다.
성경에서 동쪽으로 간다라는 것은 단순히 이사를 갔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아담은 에덴에서 쫓겨나서 동쪽으로 갔고, 가인도 여호와 앞을 떠나서 동쪽 놋 땅으로 갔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동쪽으로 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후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창세기 13장에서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으로 갈 때도 동쪽으로 갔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창세기 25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외한 나머지 아들들을 다 동쪽으로 가게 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막과 성전의 구조를 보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성막과 성전은 동쪽으로 문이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방향은 동쪽에 있는 문으로 들어와서 서쪽에 있는 지성소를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동쪽으로 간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등지고 성전 밖으로 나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9장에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사람에게 다가와 주셨는데 왜 사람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걸까요? 왜 홍수 심판이라고 하는 끔찍한 그 재앙을 경험하고서도 왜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만의 성을 쌓으려고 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은 이 지독한 사람의 열심, 자신의 성을 쌓으려고 하는 그 사람의 열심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충돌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바벨을 쌓으려고 하는 우리의 본성을 발견하고 그 바벨을 무너뜨려서라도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열심과 사랑을 깨닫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열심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3절과 4절을 보면, 자, 벽돌을 만들자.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자. 이렇게 사람들이 뭔가 열심히 하고자 하는 노력이 보입니다. 사람들은 게으르게 놀고 먹으며 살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뭔가 힘을 합쳐서 대단한 일을 해보자 라는 열정이 넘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방향이 잘못된 열심은 게으름보다 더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열심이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세 가지가 잘못되었습니다. 첫째는 방향이 잘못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은 2절에서 동방으로 옮겨가던 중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등지고 떠났다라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들이 도착한 곳이 어디입니까? 시날 평지입니다. 이곳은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사이에 있는 비옥한 평야지대입니다. 농사가 잘 되고 너무나 살기 좋은 땅이에요. 그런데 영적으로 보면 이곳은 장차 바벨론이 들어설 자리, 그러니까 세상 문명의 중심지인 곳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곳을 택하여 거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도 풍요롭게 살 수 있는 비옥한 평지, 시날 땅을 선택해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편안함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을 떠난 것이죠. 두 번째 잘못은 재료가 잘못됐습니다. 재료. 3절을 보면 사람들은 벽돌을 만들자라고 말하면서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자 이런 얘기를 해요. 당시 건물은 돌로 건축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날 평지에는 돌이 귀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흙을 불에 구워서 단단하게 만든 그 벽돌 가지고 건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진흙 대신에 역청을 사용을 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냥 보면 이것이 뭐 그렇게 문제인가 싶은 생각도 들지만 사실 여기에는 아주 교묘한 불신앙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자연 그대로의 돌이라고 하는 재료 대신에 사람이 만든 벽돌을 의지하겠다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도 우리의 힘과 기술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인본주의적인 선언입니다. 더 나아가서 왜 굳이 역청을 발라서 방수 처리를 하려고 했을까요? 어쩌면 그들 마음속에는 홍수에 대한 두려움이 남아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있다가 또 그 물 난리가 나면 어떻게 하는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물이 새지 않는 탑을 쌓아서 우리의 안전을 우리가 지키자. 이것이 벽돌과 역청 속에 담긴 사람의 불신앙입니다. 마지막 잘못은 그들의 동기의 잘못입니다. 그들이 땀 흘려 탑을 쌓는 진짜 이유가 4절에 나오는데요. 여기에 죄악의 본질이 다 들어있습니다. 4절을 보면 먼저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교만입니다. 피조물에 불과함에도 불구하고 창조주의 자리를 넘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9장 1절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땅에 충만하라라는 것은 온 땅에 흩어져서 살아라 이 명령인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흩어지기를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이름을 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을 몰아내고 그 자리에 자신의 이름을 새겨 넣으려는 그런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만드는 우상숭배가 자행되기 시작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도 무언가를 열심히 쌓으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사업의 탑을 쌓으려고 하고 자녀 교육의 탑, 노후 준비의 탑, 정말 성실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그 탑들을 쌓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잠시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그 탑을 쌓고 있는 재료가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탑을 하나님의 은혜로 쌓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 수단과 내 방법을 가지고 쌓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탑들을 쌓아가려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세상 속에서 내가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 이름을 내고 내 불안을 해소하고 싶은 내 욕심 때문입니까? 우리의 삶과 우리의 열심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쌓고 있는 탑은 결국 무너져 내릴 바벨탑일 뿐입니다. 하나님 없는 시날 평지의 풍요를 부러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벽돌로 쌓은 내 인생의 안전장치를 너무 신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안전은 내가 만들어낸 역청을 바른 벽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에 반하여 하늘 높이 올라가려는 그 사람의 열심에 맞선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하늘에 닿기 위해서 열심을 내고 있을 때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을까요? 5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어떻게 보면 참 웃픈 현실입니다. 사람은 하나님만큼 높아질 수 있다라고 말할지 몰라도 결국 사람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이 친히 내려오셔야 보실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참 보잘것없는 존재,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굳이 내려오셔야 했던 진짜 이유가 무엇입니까? 6절을 보니까 가만히 이들을 내버려 두었다가는 이들을 막을 수 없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이 사람을 막을 수 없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들이 멸망을 향하여 달려가는데 멈추지 않을 것을 아셨다라는 겁니다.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가 절벽을 향하여 질주하고 있는 것처럼 그냥 내버려 두면 다 죽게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아신 겁니다. 그래서 결단을 내리시죠. 7절을 보니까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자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과 4절에서 사람들이 자 라고 말하면서 열심을 낼 때 하나님도 자 라고 말씀하시면서 열심을 내시는데 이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해서 이들이 자랑하는 연합을 깨뜨리시고 영원한 멸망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사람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8절을 보면 사람들은 결국 그 도시를, 그 성을 건설하기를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이 좀 너무하신가요? 사람이 열심히 쌓아 올린 것을 멈추게 하신 그 하나님이 야속해 보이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이 사람을 향한 간섭은 은혜입니다. 만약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내 계획대로 그렇게 내 바벨탑을 쌓고 있을 때 내 삶이 혼잡해지고 일이 꼬이고 건강이 어려워지고 재정의 문이 닫히면서 내 바벨탑 공사가 강제적으로 중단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머릿속으로 실패라는 단어를 떠올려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내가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떠나고 영원히 죽게 될까봐 하나님이 친히 내려오셔서 내 삶 가운데 브레이크를 걸어주시는 겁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나의 바벨탑을 중단시키시는 것, 그 길을 멈추게 하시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헛된 성공을 흩으시고 그 빈자리에 하나님의 뜻을 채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잘못된 열심을 꺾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더욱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살펴볼 것은, 그렇다면 이 바벨탑 사건의 결론이 어떻게 끝나는가 하는 겁니다.
창세기 11장에서 사람의 열심은 실패했습니다. 언어는 혼잡해졌고 사람들은 뿔뿔이 다 흩어졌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의 결과처럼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의 열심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흩어진 자들을 다시 하나로 모으시기 위해서 긴 역사를 이끌어 오셨고 마침내 사도행전 2장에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벨탑 사건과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창세기 11장에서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하여 모였다가 언어가 혼잡해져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2장은 어떻습니까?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각 나라로 흩어졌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그때 성령님이 임하시자 제자들이 각 나라의 방언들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것은 각기 다른 언어를 쓰며 살아가던 유대인들이 제자들의 방언을 듣더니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듣더라는 겁니다. 바벨 이후로 막혔던 소통의 문이 성령님 안에서 다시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사람의 욕심으로 쌓은 바벨탑은 반드시 무너지고 흩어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성령의 공동체는 하나됨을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바벨탑 아래에 모인 사람들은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순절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을 높이자라고 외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였습니다. 내 이름을 내려고 하면 흩어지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바벨탑을 무너뜨리시고 그 자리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세상은 지금도 벽돌을 굽고 바벨을 쌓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길이 아니라 성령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교회가 나의 이름을 세우는 시날 평지의 바벨탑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 높이면서 성령 안에서 사랑으로 소통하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열심을 살펴보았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바벨탑을 쌓는 사람의 열심과 그것을 무너뜨려서라도 기어이 우리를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이었습니다.
우리 안에 어떤 열심으로 가득해야 하겠습니까? 혹 미래가 불안해서 남들에게 무시당하기 싫어서 내 이름을 새긴 벽돌을 굽고 역청을 바르느라 사람의 열심으로 충만하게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실패처럼 보이는 모습들, 때로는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잘 되지 않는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에 내려오셔서 자꾸만 브레이크를 걸고 계시다면 그것은 여전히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벽돌을 굽는 삶을 내려놓고 대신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그 자리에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성령 안에서 교회로서 하나 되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두 가지의 열심, 사람의 열심과 하나님의 열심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는 어떤 열심으로 가득합니까? 오늘 본문의 사람들처럼 내 이름을 높이며 나의 욕심과 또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사람의 열심으로 충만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열심으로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삶의 바벨탑을 쌓기 위하여 브레이크 없이 달려갈 때 하나님 내 삶에 찾아와 주셔서 내 삶을 붙들어 주시고 다시 온전하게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그 예배의 길, 교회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온전히 내 이름을 부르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삶이 되게 하시고 바벨을 쌓는 삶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